오늘은 농막입니다. 아, 농막이 있는, 아, 초지대교에서 한 십 분, 십오 분 요 정도 오시면 되는 그런 거리에 위치한, 어, 토지하고 농막을 보여드릴 건데요. 토지가 이백칠 평입니다. 아, 좀 넉넉하게 큰 사이즈지요. 예, 그러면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 네모 반듯한 직사각형 모양의 땅이네요.
예, 저 앞에는 한 백오십 미터 전방에 도로, 그래서 그쪽으로 쭉 진입하기 아주 좋죠.
네.
예, 하천도 껴 있어서 건축하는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예, 여기는 이제 네모 반듯한 땅, 토지, 지목은 답으로 어, 되어 있고
네. 지목이 이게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laughs> 네네.
계획관리 지역.
계획관리 지역이니까, 어, 전용을 좀 일부만 적게 하셔도 되는 그런 땅이죠.
네, 여기 하우스까지 다 포함이고 농막은 당연히 포함입니다.
어, 오늘 네네, 다 포함입니다. 포함이죠. 지금 보니까 상수도도 다 들어와 있어요.
예,
정화조도 있고요.
정화조 있고, 예.
네, 그냥 오셔서 주말 농장 쓰시면 되는 그런 매물입니다. 어, 오늘 매물은 이억 이천만 원이에요.
땅이 매우 반듯하니까 활용도가 되게 좋고, 어, 여기는 또, 어, 수도가도 있고, 자, 이쪽으로 가니까 여기 그 지하수가 있습니다. 현재 지하수가 있고, 어, 이쪽은 이제, 예, 정화조가 저쪽으로 연결이 돼서, 어, 하천으로 예쁘게 잘 빠지고 있습니다. 어, 옆으로는 이 토목공사가 다 돼 있는 상태. 그래서, 어, 경계를 특별히 뭐 표시 안 해도 이 담이 경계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일직선으로 쫙 저가징이에요. 자, 블로어도 있고, 여기는 이제 ventilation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여기 앞에도 약간의 텃밭이 있습니다. 땅이 넓다 보니까 여기저기, 예, 활용도가, 활용할 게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텃밭, 머루, 여기는 머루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끔 마련을 해 뒀습니다.
앞쪽으로 마니산이 쫙 보이니까 너무 좋은데요?
음, 마니산이 또 색이 울긋불긋해서 더욱, 더더욱 아주 예쁩니다.
<laughs> 네. 네. 그리고 어, 예, 여기 등산하는 데가 가까워서 좋아요.
자, 그러면은, 음,
어, 여기서 걸어서 등산하는 입구까지 가셔서 이제 등산을 하시면 되는 그런 위치예요.
그렇죠.
아우, 하우스에도 여기는 뭐 농막 두 배네. 아주, 예, 잘 마련을 해둬서
굉장히 크고 좋죠? 네네. 여기 생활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렇습니다.
어떻게. <laughs> 네.
여기는 푹신푹신하고 보일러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laughs> 콩구리를 쳐놨어요. 하우스지만, 아, 창고나 이런 걸로, 아, 손님들 오시면 여기다가 이제 뭐 삼겹살 같은 거 구워 먹기도 하고 커피도 마시고 그런 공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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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면 수도 시설도 다 돼 있어요.
아, 그쪽으로, 예, 싱크대도 있어.
네. <laughs>
야, 요거는 잘 해놓으셨습니다. 이렇게 해놓으려면은 돈 꽤 들어가요.
예. 네. 잘 되어져 있습니다.
예.
주말에 오고 싶을 것 같아요.
에어컨도 <laughs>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완벽한, 아, 내 공간입니다.
네.
여기는 예.
여기 냉장고 큰 거 봐요. 네.
좀 껌껌하지만 그 거기는 환풍구라기보다는 이제 난로가, 난로 구멍이에요.
그리고 저기는 환풍구 같아요, 보니까. 네.
난로 구멍.
네, 난로 구멍.
환풍구는 여기 가운데 있네.
아, 요거, 어, 그렇죠.
예, 돌아갑니다. 잘 돌아가요.
네. 그리고 양쪽에 창문이 있고요.
창, 창호가 양쪽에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건 하우스가 아니라 집입니다. 집. 여기는 완전히.
<laughs> 여기 봐봐.
저기 사랑방, 사랑방입니다.
공고리도 쳤어요.
사랑방.
<laughs> 예.
자, 그리고 아, 요거는 요 어닝까지, 어닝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어휴.
예쁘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마루라고 할 수 있고, 요거는 뭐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요거는 괜찮습니다.
네. 아이고.
자, 이렇습니다.
야, 주말에 와서 할 게 많다. 여기 보세요. 수확물도 아주 꽤 많은데요.
음, 정리를 잘 해 놓으셨어요.
예.
요거 언제 따야 되나? 검은콩이네요, 검은콩.
서리태.
서리태.
예.
음, 음,
서리태. 요거 다 여기서 수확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 서리태 또.
완전히 전원생활입니다, 이게.
네네, 몸에 좋잖아요.
예, 전형적인 전원생활을 하고 계시는 분이세요.
네. 아, 농막도 너무 이뻐.
분이세요.
어, 구조가 좋아요. 여기 보면은 신발장 이런 거 잘 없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신발장 있고 화장실이 있고요.
음,
그리고 온수기, 예, 중요하죠.
그렇습니다.
온수기도 다 있습니다.
여기는, 여기 보니까 바닥을, 여기는 원래 신발 신고 가야 되는데, 요거는 이제 깨끗하게 걸레질 해 가지고 신발을 벗고 들어올 수 있게끔, 예, 이렇게 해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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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예, 예.
이쁘네. 잘 해놨어요. 물통도 뭐 되게 크다, 저거. 오십 리터짜리입니다. 오십 리터. 꽤 크네요.
이건 농막이 아니라 예, 집에 온 것 같아요.
깨끗하죠? 깨끗하죠? 네, 별장입니다, 별장. 예.
이 중문이 다 있어, 농막에.
아, 중문이, 예, 맞아, 맞아.
<laughs>
옛날에 우리 것도 중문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어디서 설계, 어디서 했는지 제가 잘 알 것 같아요, 이거.
예. 예, 중문이 다 있고, 예, 안에도 꽤 넓죠?
중문이 있어서. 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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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여기 일 층, 여기 이 층. 예.
좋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네네네. 농막도 아주 좋아요.
네.
에어컨 있고요.
에어컨 있고, 요거는 히터 같아요.
어, 네네.
히터일 것 같은데, 예.
네.
예, 따뜻하겠습니다.
예.
여기 바닥도 난방도 되고 공기도 데펴주는 그런 장치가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이쪽 바라보는 쪽이 남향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햇빛이 아주 쫙 비치는 게, 어, 따뜻합니다.
어, 아이고. 예, 예,
그리고 밖에도 아주 그 마니산 view 여기서도 보입니다.
예.
농막 안에서도.
그래서 마니산도 보이고 향도 남향이고 아주 향을 잘 잡았어요.
네. 예.
예. 그리고 여기에는, 여기는 창문이 많다.
예.
이 농막은 창문이 여기도 있고, 예, 요 앞에도 있고, 뒤에는, 뒤에는 세 개.
네. 보니까 이렇게 오른쪽에 두 개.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다섯 개.
네. 오, 맞아요.
어휴, 아, 꼭 저까지 합치면은 여덟 개. 창문, 창호가 여덟 개예요.
예.
창호값도 만만치 않겠습니다.
그냥 시골에 와 있는 느낌을 다 느낄 수가 있어요.
예. 예, 요거는 사실은 여기 시간이 없어서 그렇지 이걸 다 들고 하면은 환할 것 같아요.
예. 예, 예. 맞아요.
전체가.
그냥도 하네요.
예, 환할 것 같습니다.
보면. 이렇게.
이게 여덟 개가 있기 때문에 환한 느낌이 바로 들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딱 하면, 예.
이거 열면.
네네.
자, 이렇게.
아주 좋으네요.
예, 요거 농막 괜찮습니다. 요거.
네네. 그리고 이게 나무로 다 돼서, 어, 뭐 애들이 낙서하거나 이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좋으네요.
예, 그리고 텔레비전 다이도 어서 딱 맞게끔 고급진 거를, 고급진 거를 갖다 놓으셨습니다.
네. 딱 맞아. <laughs> 안성맞춤. 네네. 아, 예.
아, 요거는 씨씨티비.
씨씨티비.
예, 그것도 있나 봅니다. 우리가 와 있는지 다 보실 것 같아요.
오, 그래요? <laughs> 여기 위에 이제 또?
예, 이 층으로 가볼까요?
네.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자, 저기는 보따리가 국회에서 국회일을 하시나? <laughs> 국회의원들이 저런 보따리에다가 서류를, 어, 드러날르던데.
오늘 매물은 정말 주말 농장으로다가, 아, 나는 백 평, 백이십 평 요런 거 작은 거 싫어, 조금 더 넓은 거 하고 싶어, 요런 분들한테 아주 딱 맞을 만한 그런 매물이었습니다. 이백칠 평의 토지하고요, 농막 있고 비닐하우스 있고, 비닐하우스도 아주 완벽하게 해놓은 비닐하우스입니다. 요 매물이 이억 이천만 원이니까요. 어, 난 등산도 좋아해, 난 바닷가도 가고 싶어, 이런 분들 등산은 마니산으로, 그리고 포구는, 어, 후포항 포구가 차로다가 한 이 분만 가시면 되니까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그런 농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